네, 안녕하세요. 인테리어 목수 이박사예요. 자, 사무직으로 일하는 사람들은 정장을 입거나 어, 출퇴근 복장으로 일을 하죠. 이 영상을 보는 그 여러분들은 사무직이 아니라 이제 현장직 또는 이제 기술직이라고 하잖아요. 여러분들은 작업복을 살 때 어떤 기준으로 사시나요? 네, 이 영상에서는 어, 꼭 이 뭐 볼디스트 작업복을 사라는 건 아니고요. 작업복을 고를 때 어, 어떤 것들이 중요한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여러분들 앞으로도 향후 삼십 년 이상은 이 일을 하실 거잖아요. 그러니까 오 분만 투자해 갖고 이 영상을 끝까지 봐주시면 좋겠습니다. 자, 작업복을 살 때, 어, 이 작업복 상의 고르는 법하고 작업복 바지 고르는 법을 제가 알려드릴게요. 그 돈이 없는 초보자분들 있죠. 이 건설 근로나 이제 현장직을 처음 이제 입문하신 분들은 돈이 없잖아요. 예, 그러면 이렇게 뭐 볼디스트 같은 이런 비싼 작업복을 살 수는 없어요. 그러면 이제 좀 저렴한 작업복을 사야 되는데, 어, 어떤 거를 사야 되냐면은 일단 옷감 재질이 중요해요. 옷감 재질이 그 면 백 퍼센트인 옷, 이런 옷은 사, 사시면 안 돼요. 그런 옷은 이제 작업복이 아니고 일상복으로 입는 옷이고요. 여름에 땀이 나면은 땀을 이제 배출해야 되는데 그 면 백 퍼센트인 옷은 땀을 흡수해 버려 갖고 땀이 계속 피부에 닿아, 닿아갖고 그 땀띠라는 피부 질환이 나서 되게 가려워서 되게 고생해, 피부병으로. 예, 그래서 그런 옷은 사면 안 되고 등산복, 등산복으로 검색하셔갖고 아니면 이제 시장이나 이제 뭐 마트 뭐 그런 데 가도 어, 저렴한 등산복이 많이 나오거든요. 그런 등산복 소재가 그 재질이 그나마 폴리에스터 재질이 나와 있어서 땀을 배출해서 그나마 작업복으로 할 때는 되게 무난합니다. 그런 등산복은, 어, 소재가 이제 폴리에스터 백 퍼센트 되어 있습니다. 자, 그 다음으로, 어, 돈이 좀 있는 기술자분들은, 어, 이런 그 볼디스트 작업복을 추천합니다. 일단 이런 볼디스트 작업복은, 어, 이런 주머니들이 되게 많아요. 근데 저렴한 작업복 보면은 이런 주머니 만들 비용 자체도 줄이려고 되게 저렴하게 나와서 좀 주머니가 없으면 좀 불편한 것 같아요. 우리 그 뭐야, 저는 연필 여기서 꽂는데 연필도 이런 데다 꽂을 수 있고, 뭐 이런 각종 뭐 이런 거를 여기다 꽂아야 되는데 그런 게 없으면 좀 불편하더라고요. 그리고, 어, 좀 이제 이 볼디스트 작업복은 옷이 좀 편해요. 예, 옷이 막 왔다 갔다 해도 좀 편하고, 이것도 물론 이제 소재는 이제 백 퍼센트 폴리에스터 재질로 되어 있고요. 그리고 볼디스트 옷은 뭐 이거 땀이 나도, 어, 이 옷은 또 이제 그 몸이 막 달라붙거나 뭐 그런 게 없어요. 음, 그리고 이제 기본 디자인은 가장 기본적인 디자인으로 나와서 일상생활에서도 입어도 되게 편합니다.
자, 그 다음으로 이제 작업복 바지를 고르는 건데요. 돈이 없는 초보자분들은 어, 이런 볼디스트 작업복을 살 수가 없으니까 이제 비교적 저렴한 옷을 사야 되잖아요. 마찬가지로 등산복 이런 거 검색하시면 됩니다. 어, 그래 아니면은 이제 그 마트나 시장 가셔도 이런 그냥 일반 추리닝, 예, 이런 추리닝 그 바지를 고르면 되는데, 이 허리 벨트 타입 말고 이 추리닝 타입이 제일 무난합니다. 근데 이 추리닝 타입은 어, 이 허리가 어, 이렇게 딱 맞아야 되는데, 어, 기장 같지만 허리가 좀 큰 사람 있고 뚱뚱한 사람 있고 저기하고 그래서 기장 때문에 뭐 엑스라지냐 투 엑스라지냐 이제 그걸 사는데, 어, 허리가 좀 잘 안 맞는 사람들을 위해서 끈이잖아요. 끈이어서 끈으로 이렇게 딱 묶잖아요. 허리가 딱 맞으면은 끈 안 사용하고 그냥 끈 그냥 저기 해서 하면 편한데, 허리가 좀 안 맞아서 끈을 딱 묶어버리면 어, 화장실 갈 때 풀었다가 또 묶었다 묶었다 풀었다 그게 되게 귀찮거든요. 또 귀찮아서 한번 안 묶으면은 또 막 흘러내리잖아요. 그럴 때 좋은 꿀팁이 있는데, 끈갈이, 이거 고무줄이거든요. 끈을 빼고 이 고무줄을 넣는 거예요. 예, 탄성 있는 거. 예, 고무줄 두께는 한 십이 밀리미터? 제가 고무줄 얇은 것도 써봤는데 얇은 거는 또 너무 힘이 없고 두꺼운 거는 또 작업할 때 힘들고 그래서 십이 밀리미터 고무줄이 되게 제일 낫더라고요. 이거 뭐 그냥 어, 다모아나 다이소 가서 그 옷 고무줄 그쪽 코너에 있는데 어, 이거 되게 편해요. 제가 작업복 예전에 볼디스트 나오기 전에 이거 다 이렇게 했고, 이건 이제 배드민턴 치는 바지인데, 이 배드민턴 치는 바지도 제가 기존 끈 다 빼버리고 이 고무줄로 다 집어넣어서 내 허리 사이즈에 딱 맞게 딱 한번 묶어버리면 그 다음부터는 이거 끈 안 풀어도 돼. 예, 늘어나니까 어, 기존 거보다 조금 더 조였어요. 조인 상태에서 이렇게 하니까 되게 편한 것 같아. 그래서 여러분들 작업복, 추리닝 바지로 작업복을 할 때는 이렇게 그 끈을 빼버리고 고무줄 갈이를 하면 되는데, 어, 이거 방법은 여러분들 뭐 어머니들은 다 알아요. 여자분들은 그 중학교 때 그 가정식 아닌가? 그 학교에서 이걸 다 배워서 아는데, 여기다가 그 오핀, 오핀을 해갖고 오핀 한 다음에 이것도 테이프로 감아야 돼요. 그래야지 이거 중간에 이거 안 빠져요. 기존 거 끈을 쭉 빼버리고 그 구멍에다가, 그 구멍에다가 이거를 이렇게 딱 집어넣고 빼고 집어넣고 빼고 집어넣고 빼고 집어넣어서 한 바퀴 삥 돌려서 딱 한 다음에 에, 가위로 잘라서 쓰시면 되게 편해요. 그래서 이런 그 뭐 음, 저렴한 음, 추리닝 스타일 작업복을 쓸 때는 그렇게 사용하시면 되게 편한 것 같더라고요. 그렇게 해서 이제 돈이 없는 분들은 예, 이런 그냥 등산복이나 일반 추리닝 예, 사서 이렇게 고무줄 교체를 해서 쓰면 되고요. 아, 나는 좀 돈이 여유가 있다. 예, 돈이 좀 여유가 있는 기술자분들은 예, 이런 볼디스트, 예, 볼디스트 작업복을 추천합니다. 어, 이거 아주 좋아요.
자, 이제 돈이 좀 있는 분들은 이제 이 볼디스트, 볼디스트 작업복 바지를 이제 예, 사면 되는데요. 네, 이것은 뭐 냉장고 바지라고 하죠. 되게 편하죠. 예, 일단 냉장고 바지의 컨셉이 이제 시원하다 아니면 되게 편하다 이제 뭐 그런 건데, 어, 이거 진짜 편해요. 근데 이게 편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더라고요. 정교한 기술이 되게 많이 들어가 있어요. 일단 기본적으로 어, 주머니가 많아요. 주머니가 많으면 참 좋죠. 어, 이 핸드폰을, 자, 내 핸드폰이 보통 우리가 핸드폰을 어, 이 기본 주머니에 넣고 다니는데, 기본 주머니 넣고 이제 못 주머니 차고 그러면 이게 앉았다 일어날 때 이게 걸려요. 약간 걸려서 요즘 핸드폰이 크잖아요. 그래서 이 기본 주머니는 그냥 뭐, 음, 차 열쇠나 뭐 이런 거 집어넣고, 이제 핸드폰 같은 거는 옆에 음, 여기도 넣어도 되고 여기도 넣어도 되고, 예, 여기도 있고 여기도 넣어도 되고, 예, 기본 주머니가 많으니까 되게 편한 것 같아. 그리고 이제 그 이제 관리자분들이나 오야지분들은 이제 툴 벨트를 안 메고 왔다 갔다 할 때 있잖아요. 그럼 여기에 기본적으로 뭐 줄자, 어, 연필, 음, 뭐 이런 거, 뭐 또 커터칼 이런 것들을 넣고 다니니까 참 편해요. 이거 옷감 소재는 어, 폴리, 폴리우레탄하고 나일론하고 혼용으로 되어 있어서 그래서 이게 되게 편한 것 같아. 어, 응, 응, 오, 이거 진짜 편해. 오. 이 옷도 그 해짐이 많이 일어나는 이런 부위는 나일론 스판 소재를 적용했어요. 이런 세세한 부분까지도 신경을 많이 썼어요. 그리고 뭐 이 뒤에 보면은 이제 실밥 이런 데를 삼중으로 해놔갖고, 보통 작업복들 잘못하면 이제 여기 가랭이가 막 틀어지고 터지고 그러잖아요. 예, 여기는 그, 그런 중요한 부위를 어, 되게 정교하게 음, 저기 했어. 자, 옷을 또 갈아입었는데요. 아, 이 바지는 음, 좀 두꺼워서 어, 여름에 착용하기에는 좀 더운 감이 있고, 이제 봄, 가을 또는 이제 겨울에 입기에는 좀 따뜻하고, 예, 두꺼워서 그때 되게 좋은 옷이에요. 이건 이제 추리닝 타입이 아니고 이제 벨트 타입이에요. 이제 지퍼 올리고 이제 일반 바지처럼 이렇게 하고 이제 벨트 타입인데, 이 벨트는 뭐 들어있는 게 아니고 제가 집에 있는 거 남는 거 벨트를 그냥 저기 한 거고. 그래서 이 추리닝 타입은 조금 사이즈가 유동성이 있지만 이 벨트 타입은 일반 바지 같아서 어, 사이즈가 정확하게 맞아야 돼요. 그래서 이, 이런 벨트 타입은 딱 사갖고 어, 태그를 바로 떼는 게 아니고 한번 입어보고 입어보고 조금 크다 아니면 좀 작다 그러면은 그대로 이쁘게 포장해갖고 교환 신청을 하면 다 교환을 해줘요. 그리고 이거는 이제 조거 팬츠예요. 예, 여기 딱 끝에 이렇게 돼 있죠. 예, 조거 팬츠, 이 조거 팬츠 바지를 또 좋아하는 사람들은 어, 조거 팬츠를 안 입으면 또 이제 이런 각반, 각반을 착용하라고 해요.
이제 일 군 현장 가면은 각반을 착용하라고 이제 의무사항이죠. 예, 안전수칙에서 이거 안 하면 뭐라고 하는 사람들이 있는데, 뭐 조그만 인테리어 현장에서는 뭐 이런 거 안 해도 누가 뭐라 안 하는데, 카메라 보여요? 예, 좀 짜세가 좀 안 나오죠? 예. 어, 각반, 각반을 왜 착용하냐고요? 어, 뭐 아는 분들은 다 알겠지만은, 어, 그 안전 때문에 뭐 오르락 내리락 할 때 이게 좀 바지가 좀 덜렁덜렁거리면 어디에 딱 걸려갖고 내려올 때 넘어지거나 이렇게 조금 이제 위험할 수 있으니까, 그래서 이 각반을 착용하라고 해요. 예, 그런 이유로 하라고 하는데, 음, 조거 팬츠가 이제 그런 것 때문에 이제 나온 스타일이죠. 그래서 이제, 예, 조거 팬츠를 좋아하는 사람들은 이제 안전 때문이라도, 예, 이런 걸 좋아하는 거죠. 또 그래서 뭐 단점으로는 이렇게 하면은 먼지나 흙 같은 게 이렇게 들어가잖아요. 예, 들어가서 뭐 그런 게 저기 하다 그러면은 이제, 어, 이게 조거 팬츠 말고 그냥 일반 일자형 바지를 착용하면 되고요. 또 각반이 또 치마, 각반에 치마가 달린 것도 있어요. 뭐 그런 거 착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그 다음에, 어, 또 이 바지는 여기 무릎 보호대가, 무릎 보호대를 낄 수가 있어. 여기 보면 이제 무릎 보호대를 낄 수 있는 홈이 있어요. 홈에다가 딱 끼면 돼요. 딱 끼면은, 예, 무릎 꿇고 일할 때, 예, 무릎 꿇고 일할 때, 뭐 할 때, 예, 이거 되게 편해. <laughs> 보통 이제 무릎 보호대를 따로 착용하잖아요. 근데 이거는 그대로 있어서 진짜, 어, 그냥 이렇게 해도 어, 되게 편한 것 같아. 어떻게 이런 아이디어를 <laughs> 어, 했는지 모르겠네. 뺄 때는 그냥, 예, 뺄 때는 그냥 이렇게 뒤집어서 이렇게 빼면 되고요. 어우. 자, 그리고 이거는, 어, 여기 뭐 이렇게 뭐 걸이도 있고, 여기 보면은, 어, 이거 뭐 잘 안 보이는데 이거를 뺄게요. 여기 보면은, 어, 이 볼디스트 파우치를 끼울 수 있게 양쪽에 이렇게 있어요. 그래서 이 볼디스트 파우치랑 세트로 하면은 툴 벨트를 따로 착용하지 않아, 않고도 작업하기가 참 편해요. 예. 지금 여기 밑에 이거 보이시죠? 예. 그거를 살 수가 있어요. 예. 그러면 되게 편한 것 같아요. 어.